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아, 오늘도 귀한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옆 사람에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여러 가지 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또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서 함께 아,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기다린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 기다림 속에는 신뢰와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서거를 했습니다. 아, 그때에 그 엘리자베스 여왕이 서거하는 그 장례식에서 영국 시민들이 조문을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전 세계가 깜짝 놀랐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 엘리자베스 여왕 이 세가 어, 그 서거했을 때 대기줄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최장 이 대기줄이 어, 몇 킬로였냐면 삼십 킬로미터였습니다. 아, 삼십 킬로미터가 상상해 가십니까? 그리고 그들이 최장, 어, 그 서거하는 곳에 문안 인사 한번 하려고 조문, 어, 하려고, 그 조문도 뭐 그 몇 초 할 수 없는 조문이에요. 잠시 조문하려고 무려 최장 이십사 시간을 기다려서 조문을 했던, 아, 아주 전 세계를 놀라게 했던 그 장면입니다.
어, 영국 사람들은 어, 기다림에 대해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자신에게 중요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기다리는 습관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특별히 영국의 특징 중에 하나는 줄을 잘 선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 사람들도 줄을 잘 서지만 영국 사람들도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줄을 어, 서는 것을 매우 의미 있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치기하고 이런 것들을 아주 예의 없는 행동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 삼십 킬로미터나 되는 긴 행렬 속에는 우리가 잘 알 법한 세계적인 유명한 뭐 축구선수 베컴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잘 아는 많은 유명한 선, 그런 연예인들조차도 그 줄에 대열에 그냥, 그냥 일반 시민들처럼 끼어가지고 그 속에서 줄을 대열에 끼어서 기다리고 기다려서 조문을 하고 그들은 어, 헤어졌던 아주 어, 특별한 장면입니다. 영국 사회가 한 나라의 여왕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장면입니다. 믿음과 신뢰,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있지 못하면 우리는 사실은 일 초도 기다리는 것을 용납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대해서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클수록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에 대한 그 기다림도 간절하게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행하시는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그 일을 아름답게 기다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십오 년 전에 하나님께서 자녀에 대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세월 중에 자녀가 태어나지 않아서 종을 후계자로 세워볼까 생각도 해보고, 그리고 몸종을 통해서 자녀를 낳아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뜻은 오로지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가 되어서 자녀를 낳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십오 년의 세월은 참으로 긴 세월입니다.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 성도님들의 지금 나이에 스물다섯 살을 한번 빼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언제적이었습니까? 하여튼 그때였습니다. 그죠? 그때. 아, 그때로 돌아가시면 다들 좋으시겠죠. 그죠? 아, 그 시절에 하나님께서는 이십오 년 전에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분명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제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자녀가 나올 때가 되었습니다. 오늘 그 모습을 오늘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이십오 년이라는 기다림에 관련된 아주 중요한 단어가 일 절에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라는 것을 반복하면서 오늘 그 단어가 나옵니다. 이십오 년이라는 그, 어, 기다림의 세월을 아주 일목요연하게, 어, 오늘 성경에서 알려주는 것은 바로 말씀하신 대로였습니다. 그 이십오 년 전에 말씀하신 그대로 이십오 년이 지난 이 세월이 지냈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변치 아니하시고 그 일을 이루셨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시면 끝까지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한다는 것, 그것은 참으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번 말하시면 끝까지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항상 잊지 말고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상황과 그리고 환경이 바뀌면 약속을 지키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아이고, 내가 약속을 했는데 상황이 이렇게 됐습니다. 미안하게 됐습니다. 아이고, 내가 그때는 좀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약속을 내가 지킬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미안합니다. 어쩌면 사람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완벽할 수 없고 살아가면서 또 그 약속들을 다 지키며 살아갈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약속이 또 바뀌기도 하고 그리고 나중에 또 그 약속을 지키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환경과 상황과 여러 가지 여건들이 바뀐다고 해도 하나님은 절대 한번 뱉은 말을 변치 않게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일 점 일 획도 틀리지 아니하시고 한번 말하시면 끝까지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 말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늘 그렇게 주님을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시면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지만 우리는 그 시간을 잘 기다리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금방 읽은 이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기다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두 가지 동사를 통해서 우리는 기다리지만 잘 못 기다리지만 하나님의 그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두 동사가 오늘 일 절에 등장합니다. 우리 좀 전에 읽었지만 한 번 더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먼저는 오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돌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돌보다라는 이 표현은 어, 히브리어로 어, 피카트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피카트라는 단어는 방문하다라는 것과 동일한 겁니다. 어떤 일들을 기다리는데 이게 어, 이 기다리다가 지쳐, 지칠 것 같고 기, 못 기다릴 것 같으면 누군가가 방문해가지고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어, 방문할 때 이 어, 피가드라는 단어를 씁니다. 하나님은 사라가 구십 세의 노령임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사라의 삶과 그리고 아브라함의 삶에 나타나셨습니다. 오늘 읽었던 이십일 장 전에 창세기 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이 직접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그때에 그 아들 낳을 것을 직접 방문하셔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나님은 어, 능치 못하신 일이 없으신 그분께서는 분명히 기한이 이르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직접 찾아오셔서 말씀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오늘 이 장면은 실제로 아브라함의 집에 어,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직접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기다리지 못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런데 어떨 때는 하나님께서 어, 직접 찾아오시기도 하지만 사람을 통해서 찾아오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팔 장에 보면 천사들을 아브라함 집에 보내가지고 어, 그 어, 놀라운 이삭의 태어날 것을 미리 예견하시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도 수차례 찾아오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던 하나님, 창세기 십이 장에도 아브라함에게 또 찾아오시고 십오 장에도 찾아오시고 그리고 십칠 장, 십팔 장 이렇게 끊임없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 잊어, 잊을만 하면 어, 너희 자손이 별과 같이 될 것이다. 그리고 모래와 같이 될 것이다. 그렇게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을 아브라함은 하늘을 보면서 별을 보면서 생각을 했겠죠. 아, 분명히 하나님이 별과 같이 많은 자녀를 주시겠다는데 왜 나의 몸에서, 나의 아내의 몸에서는 한 씨앗도 나오지 않는 걸까? 그 세월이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이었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에게 아, 믿음이 약해지는 순간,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지 못할 때 찾아오시고 찾아오시고 방문하시고 방문하셔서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사라를 방문하셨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기다림을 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행하는 또 다른 동사가 일 절 끝부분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행하셨다라는 표현입니다. 행하셨다는 이 말은 어, 다른 것이 아닙니다. 행하셨다는 그 말은 어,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 말씀들을 어, 이루셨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어, 사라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분명히 그 일을 이루셨다라고, 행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행하셨으므로라는 이 단어에는 아주 중요한 시제가 두 가지가 하나 붙었는데, 하나는 어, 미완료형 시제를 한 가지를 가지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접속사 와우가 이렇게 붙었습니다. 이 미완료 시제와 접속사 와우가 딱 붙으면 무슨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런 겁니다. 내가 말을 하는 그 순간부터 그 일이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년 전에 분명히 어, 너의 자손이 태어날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약 분명히 말씀하시는 그 순간부터 벌써 사실은 이십오 년 뒤에 이삭이 태어날 것이 벌써 결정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벌써 결정이 된 거예요. 근데 인간은, 우리는 그것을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만지지도 못하니까 그게 믿어지지가 않는 것일 뿐입니다. 근데 벌써 이십오 년 전에 그것이 결정이 난 거예요. 벌써 사라의 몸에서는 이삭이 태어날 것이 이십오 년 전에 결정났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어, 본문의 말씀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이 말씀을 제가 곱씹어 보면서 묵상을 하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이십오 년 전에 미리 자녀가 태어날 것을 알고 계셨던 그 하나님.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아브라함과 사라가 자녀를 기다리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많이 기다리셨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사실은 이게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뭐 약속은 기다렸겠지만 하나님만큼 기다리지는 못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십오 년 전에 벌써 이삭이 태어날 것을 보고 계셨고 알고 계셨고 그것을 계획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완벽하게 알고 이십오 년 뒤의 일을 알고 계셨던 하나님은 오히려 아브라함과 사라보다 더 많이 그 이삭이 태어날 것을 기다리고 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참 그것이 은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잘 기다리지 못하지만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가 기다림보다 더 많이 기다리고 애타게 그 순간을 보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한 번은 제가 아이에게 생일 선물을 어, 준비한 적이 있습니다. 생일이 되기 전에 미리 좋아하는, 평소에 좋아하는 게 있어서 어, 사가지고 차 트렁크에 숨겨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가 이제 생일이 다가오니까 자꾸 저에게 아빠, 그 선물 진짜 사줄 거지? 그러니까 저는 사실 벌써 생일 선물을 사놓고 차 트렁크에 숨겨놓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사주지. 너무 걱정하지 마. 기다리는 너무 조급해하지 마. 분명히 사줄 거야. 그러니까 아이는 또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런데 저는 오히려 그 선물을 미리 사두었던 그 선물을 아이가 나중에 보고 기뻐할 것을 저는 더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 그런 마음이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십오 년 전에 이삭을 낳을 것이다라고 행하셨으므로 그 미완료 시제와 이 와우 접속사를 함께 붙여가지고 이십오 년 전에 벌써 이삭은 사실 태어난 거랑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차트렁크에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그냥 이십오 년 동안 세월이 흘렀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얼마나 그것을 기대하고 기다리셨겠습니까? 아브라함과 이삭이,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삭을 기다린 것보다 오히려 하나님이 더 기다리고 그리고 그 일들을 보고 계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자녀가 어떻게 되기를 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모습을 하나님이 더 기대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아, 우리 자녀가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좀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기도하고 기대하는 보다 하나님은 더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도가 좀 태도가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항상 우리를 미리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채워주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어, 정확하게 말씀대로 태어난 이삭을 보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이삭을 양육하기 시작했습니다. 사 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사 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삭이 분명히 태어났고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이삭을 태어날 수 있도록 사래를 돌보셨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래를 사라를 어, 그 말씀대로 행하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던 그 은혜를 이제 아브라함도 간직하고 오늘 이삭이 태어나자마자 오늘 보니까 사 절에 보니까 어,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태어났기에 어, 말씀대로 어, 이 이삭을 양육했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변함없는 그 말씀을 믿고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은 말씀대로 자녀들을 양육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자녀를 양육하는 것, 그것은 곧 우리가 말씀대로 또 살아가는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하나님은 시간과 환경을 초월해서 역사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사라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라가 깨달았던 본문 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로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이제 이 순간은 아브라함은 백 세고 사라는 구십 세 되는 순간 이삭을 낳았습니다. 그러면서 사라는 아이를 낳는 그 순간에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내 나이에, 이 나이에 아이를 낳아서 젖을 먹이겠다라고 누가 이야기를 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이 나이에 내가 정말로 아들을 낳았습니다 라고 오늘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이야기를 하면 믿어주지 않을, 않을 거라 분명히 이야기했지만, 그러나 결과적으로 보니까 어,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라고 사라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나의 생각과 환경을 넘어서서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내가 이제 신뢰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생각과 환경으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의 환경과 나의 생각을 넘어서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항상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이며, 그리고 우리가 연약할 때 찾아오셔서 그것을 하나님 힘을 주실 것입니다. 늘 그 신실하신 하나님만 믿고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